안녕하세요. 오늘 이 육사시미하고 육회를 준비했어요. 원래 뭉티기? 뭉티기 주문하려고 했는데 다 품절됐더라고요. 육사시미하고 뭉티기하고 뭔 차이죠? 뭐 검색해보니까 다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. 우둔살이죠? 우둔살. 아무튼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저는 그 육사시미 먹을 때 이게 기름장이잖아요? 기름장? 이게 섞습니다. 초장이라는 건가? 이게 초장? 같이 섞어서 이렇게 먹어요. 음. 저는 육회는 그 계란 노른자 주잖아요. 저는 이거 빼달라고 합니다. 약간 비리고 해가지고 저는 계란 노른자를 안 좋아해요. 무순이 진짜 맛있죠? 난 무순, 무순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약간 생고기도 호불호가 갈리잖아요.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고기면 다 맛있지 않나? 아, 무순 좀 더 달라고 할걸. 김. 맛있다. 해가지고 음. 음. 아우, 맛있어. 음. 왜 집에서 먹는 술은 쓸까요? 그쵸? 나만 그런가? 술이 쓸 때도 있고 아무 맛도 안 날 때도 있고, 왜 그런 거예요?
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.
나는 십사 년을 술을 먹어도 아직도 모르겠어. 근데 집에서 먹으면 더 써, 술이. 개인적으로 육회가 더 맛있네. 음. 음. 음.
음. 아, 와사비. 와사비랑 어울리나? 음. 음. 여러분, 왜 생고기가 더 비싸죠? 그 아시는 분 있나? 뭐 가게에서 구워 먹는 그 소고기하고 이런 사시미? 육회? 더 비싸지 않나요? 육회? 생고기가 왜 더 비싸지? 근데 김하고는 난 입맛이 좀 이상해서 그런가? 김하고 어울리나? 참치하고는 괜찮은데 좀 그래요. 벌써 하나 남았네.
<laughs> 음. 역시 고기는 생고기든 구워 먹든 고기는 어떻게 먹든 맛있어요. 네, 잘 먹었습니다.